79년생 기미생 양띠 여러분, 12월에 돈 벌 생각에 들떠 계십니까? 죄송하지만 지금 귀하의 재물 창고는 깨진 항아리입니다. 아무리 붓고 부어도 차지 않습니다. 돈벼락 맞고 대박 나실 분들은 황금돼지를 빠르게 두 번 누르십시오. 귀하의 사주에 자미천이라는 구멍이 뚫렸고 그 틈을 타서 겁재라는 도둑이 들어왔습니다. 친한 친구, 믿었던 지인이 12월엔 귀하의 돈을 노리는 도둑이 됩니다. 돈만 새는 게 아닙니다. 이 구멍은 귀하의 위장에도 납니다. 속이 쓰리고 소화가 안 된다면 이미 돈이 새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지금 당장 막아야 합니다. 도둑의 발을 묶고 깨진 항아리를 단단하게 때우는 12월의 방어 비책, 제가 본편 영상에 꼼꼼하게 일러두었습니다. 내 돈 내가 지킬 분들만 오십시오. 지갑은 남이 지켜주지 않습니다.